봐봐. 27번도 뭐냐면 봐라. 야, 함수의 극한을 구하라는 게 아니잖아, 이놈아. 함수의 극한이 이미 나와 있다고. 이걸 뭐라, 미정계수법이라고. 계수가 아직 안 정해진 거 하라 이런 얘기야. 근데 뭐야? 우리 가만히 보니까 뭐가 보여, 이거? 그렇지. 가만히 보니까 이런 게 뭐네? 지수함수의 뭐라고? 지수함수의 뭐야? 극한이잖아. 근데 뭐야? 뭐였어? 지수함수 뭐니? limit x가 0으로 가면 뭐야? x분의 ax-1 이런 형태였잖아. 뭐가 없어 지금? 그렇지. 마이너스 1이 없다 이거야. 됐나? 갑니다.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 더하기 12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ax승. 괜찮음? 뭐 이건 너무도 많이 해봤던 거 아니야? 자, 그럼 뭐야? limit x가 0으로 갈 때 분리시키자. x분의 a 더하기 12의 x 마이너스 1. 괜찮음? 자, 이 ax가 먼저 와야 되니까 마이너스로 뽑아줘야죠. x분의. 통분이니까 ax 마이너스 1. 맞아? 마이너스 x 플러스 1. 괜찮지? 자, 이제 작업 페이지. 쑥! 자, 극한을 때려버려! 그럼 얘는 뭐죠? ln a ln a. 이거 모르면 이게 힘들어진다. Ln a 더하기 12 마이너스 극한대는 뭐야? ln a 이렇게 되잖아. 기본형 4개 모르면 얘기 끝난 거야. 얘가 ln 3이라며. 자, ln은 뭐야? 자연 로그니까 로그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야? 묶여지면 어떻게 돼? A분의 a 더하기 12가 로그 양쪽을 띄면 3이 되는 거지. 그래서 a 더하기 12는 3a, a는 6 이렇게 되겠네. 2a는 10이니까 a는 6. 괜찮아?